여러분, 인터폴 총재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예? 이렇게 생겼어요. 어쩌면 여러분 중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야, 인터폴과 같은 국제기구의 수장이 되기 위해서는 분명 남다른 성장 환경이나 특별한 배경이 있을 거라고 말이죠. 그런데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중학교가 되어서야 전기불이 들어온 그 산골 동네에서 학교 교육이라고는 받아보지 못한 부모님과, 그리고 비가 와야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얼마 되지 않는 땅을 가진 그런 가정에서 성장하였습니다. 그런 산골 소년이 전 세계 회원국이 가장 많은 국제기구의 총재가 되었어요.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여건이나 여건이나 상황은 여러분들이 훗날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일을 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떤 삶의 태도를 견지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항상 가슴 속에 새기고 있는 것이 겸손과 열정입니다. 사람에게는 겸손하자, 일에는 열정을 쏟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인터폴 총재 선거에서의 전략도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평소 간직하고 있던 그런 삶의 태도를 그대로 실행했을 뿐입니다. 제가 총회 기간 중 연설을 하기 위해 무대로 나아갈 때나 아니면 연설하기 전이나 연설하고 나서 반드시 인사하는 그런 겸손과 친절한 모습을 보였더니 어떤 나라에서는 No greeting, no voting 이러면서 막 엄지를 갖다가 치켜 세우더라고요. 여러분, 겸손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환경이 힘들다고, 여러분의 배경이 좋지 않다고, 여러분이 쓸 수 있는 찬스가 없다고 주춤거려서는 안 됩니다. 앞에 놓여있는 여건이나 상황이 그 어떤 것이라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 여러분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여러분도 모르게 어느 순간 여러분이 그토록 꿈꾸는 그런 사람, 여러분이 그토록 바랬던 그런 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산골소년 김종양이가 인터폴 총재가 되었듯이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 청춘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어, 그런 모습을 통해서 남의 인생이 아닌, 끌려가는 삶이 아닌 나의 인생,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